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가족을 위한 기도에 관한 것인데요. 많은 분들이 가족을 위해 기도하지만 때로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어떤 말씀으로 기도해야 할지 막연하게 느끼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가족의 문제들, 자녀들의 미래, 부부 관계, 경제적인 어려움 앞에서 막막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세 가지 핵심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이 말씀들을 붙잡고 기도하시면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가 임하실 거라 확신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첫 번째로 붙잡아야 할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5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는 선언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 선언을 합니다. 주변의 모든 민족들이 우상을 섬기는 상황 속에서도 여호수아는 자신과 자기 가족만큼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가정의 리더로서, 가장으로서, 부모로서 내리는 영적인 결단입니다. 우리 가정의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선포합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가치관이나 유혹이 우리 가정을 흔들어도 우리 가정만큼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자녀들이 주님을 경외하며 자라나게 하소서. 우리 부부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소서. 실제로 한 가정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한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질 위기에 처했고 자녀들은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 아버지가 가족을 모아놓고 여호수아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워도 힘들어도 우리 가정만큼은 하나님을 섬기자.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자. 고 말입니다. 그렇게 매일 이 말씀을 붙잡고 가족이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일자리가 생겼고 방황하던 자녀들이 하나둘씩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2년 후 그 가정은 완전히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다른 어려운 가정들을 돕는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처럼 우리도 담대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두 번째로 붙잡아야 할 말씀은 시편 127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이 말씀은 솔로몬이 기록한 시편인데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모든 것이 헛되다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좋은 학군에 이사가면, 좋은 학원에 보내면, 더 많은 돈을 벌면 우리 가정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세우시고 지키시는 것입니다. 집을 세운다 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든든하게 만드는 모든 노력을 의미합니다. 자녀 교육, 경제적 안정, 건강관리, 모든 것 말입니다. 이 말씀으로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고백합니다. 제 힘으로는 우리 가정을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집을 세워주시지 않으면 제 모든 노력이 헛됩니다. 주님, 우리 가정의 진정한 건축자가 되어주소서. 우리 부부의 관계, 자녀들의 미래, 우리의 경제, 건강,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우리 가정의 파수꾼이 되셔서 밤낮으로 지켜주소서. 제가 세상의 방법으로 가정을 지키려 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지혜로 우리 가정을 세워가게 도와주소서. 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아들의 대학 입시를 앞두고 너무 불안했습니다. 주변 엄마들처럼 더 많은 과외를, 더 비싼 학원을 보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었습니다. 밤마다 불안과 초조함으로 잠을 이룰 수 없었던 그녀는 시편 127편 1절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아무리 애써도 주님이 세우시지 않으면 헛되다는 것을 압니다. 제 아들의 미래를 주님께 맡깁니다. 놀랍게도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학원에 보내는 대신 함께 성경을 읽고 기도했습니다. 그 아들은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대학에 합격했고 지금은 캠퍼스에서 선교 활동을 하며 많은 학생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가정은 안전합니다. 세 번째로 붙잡아야 할 말씀은 말라기 3장 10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 말씀은 특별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를 시험하라 고 말씀하시는 유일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할 때 반드시 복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십일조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첫 번째로 신뢰한다는 고백입니다. 우리 소득의 첫 부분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제 삶의 주인은 당신이십니다. 제 경제의 주관자는 당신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많은 가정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욱 움켜쥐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먼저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늘 문을 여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으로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의 재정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소득, 지출, 저축, 투자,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먼저 드릴 때 하늘 문을 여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이 물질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돈을 잘 관리하게 하시고 절약할 것은 절약하고 나눌 것은 나누며 하나님의 청지기로 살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이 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갑자기 실직했습니다. 실업급여로 근근히 생활하던 중 통장에 남은 돈은 100만 원뿐이었습니다. 그달 월세가 80만 원이었습니다. 그때 교회에서 선교 헌금을 하자는 광고가 나왔습니다. 부부는 고민했습니다. 월세도 내기 힘든 상황에서 헌금을 할 수 있을까? 하지만 말라기 3장 10절을 붙잡고 기도한 후 10만 원을 드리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다음 날 5년 전에 빌려주고 잊어버렸던 돈을 친구가 갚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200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더 좋은 조건의 회사에서 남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 부부는 그 이후로 어떤 상황에서도 먼저 드리는 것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정은 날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해 보라고 하십니다. 순종할 때 어떤 복을 부어주시는지 경험해 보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세 가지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여호수아 24장 15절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 가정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정하는 선언입니다. 둘째, 시편 127편 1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건축자가 되셔야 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셋째, 말라기 10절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나를 시험하라. 하나님을 첫 번째로 신뢰하고 순종할 때 하늘 문이 열린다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단위입니다. 사탄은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공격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기도할 때 어떤 공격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절망하지 마십시오. 이 세 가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기적을 행하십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정이 될 것을 선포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이 세 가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일어나는 기적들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